자, 네. 안녕하세요. 서동일입니다. 오늘은 네트워크 보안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한 몇 시간 동안 이제 강의를 할 텐데요. 네트워크 보안 중급이 네트워크 보안 중급 1, 2, 3 이렇게 세 번의 시간이 있습니다. 네트워크 보안 중급 1에서는 이제 4시간 수업이 있을 거고 2하고 3는 각각 6시간짜리 수업입니다. 그래서 꽤 수업 시간이 긴 편인데, 그래서 일단 이제 첫 번째 시간인 네트워크 보안 중급의 첫 번째 시간에 오늘은 뭐 늘 이제 제 강의에서는 그 복습을 항상 앞부분에서 아주 기본적인 거에 대해서 이 정도는 반드시 알고 있으라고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게 있죠. 그래서 이 부분을 1교시를 할 거고, 그리고 2, 3, 4교시에서는 그 네트워크의 그 아주 기본적인 개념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번 그 시스템 보안에도 잠깐 했지만은 그 유닉스하고 리눅스에서의 가장 기본적인 그 개념을 잠깐 얘기하고, 그리고 네트워크 보안 2하고 3에서 이제 OSI 7 layer, 그리고 TCP/IP 프로토콜, 물론 이제 TCP/IP 프로토콜 안에서 이제 IP 버전 4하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인터넷에 어떤 식으로 이제 엮어져 있는지에 대한 그런 얘기들, 그리고 네트워크 보안, 이제 구체적으로 이 항목 자체가 네트워크 보안이니까 네트워크 보안에 대한 이해를 조금 하고, 그리고 시스템과 네트워크에 관련된 공격 기술과 방어 기술, 뭐 이런 것들을 좀 중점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에다가 플러스로 지난번에 얘기했던 그 리눅스를 한번 설치를 해가지고 한번 사용을 해보는 그런 것을 한번 같이 해보는 그런 걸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오늘 1교시 수업에서의 실습은 MS-DOS하고 배치 이런 거고요. 이번에는 특별히 그 PowerShell에 대해서도 잠깐 뭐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습하도록. 그리고 2교시부터 4교시까지는 기존에 했던 것처럼 파이썬을 할 건데, 이번에는 이제 오늘 이론에서 네트워크의 기본 개념하고 유닉스, 리눅스의 기본에 대해서 한다 했는데, 그 중에서 2, 3, 4교시 중에서 1시간 정도는 파이썬 프로그래밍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는 차원에서 뭐 그 기본적인 문법에 대해서 한두 시간, 1시간 정도를 더 할애하도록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기본적인 늘 했던 그런 이제 사항을 하기 전에 지난번에도 잠깐 봤지만은 이제 이 실습 TP 안에 있었던 것들 중에서 지난번 수업 시간에 제가 잠깐 얘기했던 것들이 이제 뭐 보안 뉴스 조금 들어가서 보라는 거였었고, 그리고 Digital Attack Map에서 전 세계의 디도스 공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들을 좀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사이트가 있다 해서 그것 좀 들여다보라겠죠. 뭐 그런 거. 그 다음에 사이버 범죄형, 그러니까 해킹 기술을 이용해서 해킹을 해주는 것을 사업 테마로 하는 친구들이 있다라는 걸 얘기를 했었죠. 그러니까 범죄죠. 사실은 범죄. 여러분들 이러면 당연히 안 되죠. 그 윤리 교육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지만은 사이버 범죄 이런 것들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건데, 이런 걸 이용해서 돈벌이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의 모임이 많이 이루어지는 게 바로 이 토르라고 하는 대표적인 그 다크웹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죠. 이런 걸 이용해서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거를 조금 얘기를 했었었고요. 그 다음에 그 USB에 대한 상식을 좀 얘기했었죠. 요즘 제가 이제 노트북 좀 최근에 거를 이렇게 좀 들여다보려고 했더니 Thunderbolt 3를 지원한다라는 포트에 Thunderbolt 3를 지원하는 것들이 꽤 많이 있더라고요, 요즘은. 그리고 USB 3.1 혹은 3.1 Type A 혹은 Thunderbolt 3 그리고 Type C 뭐 이런 것들을 지원하는 그런 노트북이 요즘 꽤 이제 신규 노트북으로 이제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이 Thunderbolt라고 하는 게 지난번 시간에 잠깐 얘기한 것처럼 처음 나왔을 때는요, 인텔에서 처음 이걸 개발해 가지고 이게 오픈했을 때는 이게 굉장히 요거를 사용하려면은 비용을 굉장히 높게 책정을 해놔 가지고 그때 당시 처음에 이게 애플만 이걸 상용화를 했었는데 작년부터서 이게 무료로 쓸 수 있다라고 했죠. 굉장히 낮은 비용으로. 그래서 보니까 이제 일반 노트북 하는 그런 회사들에서 이 Thunderbolt 3 규격을 가져왔죠. 그리고 USB 규격에서도 USB 4.0에서 이 Thunderbolt 3 규격을 그대로 가져왔다라고 제가 지난번에 얘기했잖아요. 이게 그래서 Thunderbolt를 지원한다라는 그 포트가 굉장히 그 정보가 스펙에 들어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요즘 많이 나오는 그 노트북 같은 그런 스펙에서 보면은요, 와이파이 6를 지원한다라는 요 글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한 최근 1, 2년 이전까지만 해도 와이파이 뭐 6를 지원한다 이런 말이 없었어요. 그냥 802.11n을 지원한다, 뭐 802.11a, 뭐 B, G 뭐 이런 거를 지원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왔거든요. 근데 드디어 요 근래 나온 노트북을 보니까 그 스펙에 물론 이제 이런 용어도 쓰긴 써요. 802.11AX를 지원한다 이걸 쓰지만은 요것도 대표적인 글로서 아주 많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 와이파이 6를 지원하면 거의 10기가 BPS의 무선랜 환경을 지원을 하는 거거든요. 굉장히 속도가 하이 굉장히 높은데요. 이런 걸 지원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스펙에 드디어 많이 사용되어지기 시작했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잘 보면은 NFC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게 혹시 여러분들도 그 버스나 이런 걸 탈 때 스마트폰을 이용해 가지고 이게 태그를 여기가 띡 대는 거 있죠, 여러분들. 태그를 띡 대면 삑삑 하면서 이제 뭐 돈이 빠져나가잖아요. 바로 거기에서 사용되어지는 규격이에요, NFC. 그래서 여기 스마트폰에도 NFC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NFC 같은 경우에는 그 전송 범위가 아주 아주 짧아요. 전송 범위가. 여기도 그림에도 지금 나와 있지만은 한 10cm 정도 사이? 아, 10cm가 아니고 1, 2cm? 아주 짧은. 그래서 이게 태그 될 때 굉장히 가깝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런 규격, 그런 NFC 규격을 이용해서 시내버스 요금이라든가 이런 대중교통 요금을 많이 처리를 하죠. 이 NFC. 그 다음에 블루투스는 여러분들 많이 음악 들으면서 많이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와이파이. 와이파이가 이제 대표적인 무선랜을 위한 그 규격이죠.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난번 시간에 잠깐 얘기했었고요. 그 중에 또 하나가 CPU 게이트 얘기했었죠. 정치적인 사건에서 굉장히 큰 사건을 게이트라고, 게이트 스캔들 뭐 이러는데 그만큼 정보보호 취약점 측면에서 엄청난 충격을 준 그 취약점이 인텔 CPU 보안 버그라는 거죠. 근데 그 CPU 보안 버그가 엄청 큰 보안 버그여가지고 그거를 CPU 게이트라는 용어를 사용할 정도로 한다는 거였죠. 그리고 이런 구체적인 Spectre 취약점, 그 다음에 Meltdown 취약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실제 여러분들 그 대면 수업을 하게 되면은 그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유령보다는 meltdown이 더 심각한 거죠. Meltdown, 우리 원자력에서 나오는 용어니까요. 어쨌든 이 두 가지 취약점이 이 CPU 게이트와 관련된 취약점인데 구체적인 예를 들어가면서 하는 것들은 나중에 직접 대면 수업했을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기본 저런 IT 그런 상식도 있었었고, 그리고 이제 IT 기초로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컴퓨터의 기본 구조죠. 컴퓨터 기본 구조는 뭐 늘상 얘기하지만 컴퓨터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여러분 잘 알다시피 하드웨어하고 소프트웨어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리고 하드웨어는 가장 중요한 CPU, 중앙 처리 장치가 있고, 그리고 기억 장치가 있고, 그리고 입력과 출력을 담당하는 장치들이 있을 거예요. 입력 장치의 대표적인 거는 뭐 여러분들 잘 사용하고 있는 뭐 마우스라든가 키보드, 이게 입력 장치의 대표적인 거죠. 출력 장치 대표적인 여러분들 지금 보고 있는 화면, 모니터가 출력 장치의 대표적인 거고요. 그 다음에 CPU 있고, 그리고 메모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프트웨어에서는 시스템을 동작시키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소프트웨어, 바로 운용체제가 있죠. OS. 그리고 그 운용체제에 의해서 인간이 이제 좀 어느 정도 쉽게 어떤 일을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아래 한글, 여러분들 보고 있는 뭐 이런 무빙, 이런 동영상 같은 걸 볼 수 있는 그런 동영상 그 플레이어들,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그 응용 소프트웨어들이죠. 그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들이 다 중요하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뭐 뭐니 뭐니 해도 그 CPU겠죠. CPU 중앙 처리 장치가 가장 중요하겠죠. 물론 이런 다양한 장치들 중에서 하나라도 없으면은 뭐 컴퓨터가 제대로 뭐 동작을 안 하겠지만요.
그 다음에 메모리는 여러분들 이제 하드디스크 드라이브라고 하는, 요즘은 이제 SSD를 더 많이 사용하죠. 굉장히 많이 사용하죠. 그래서 이 보조 기억 장치가 있고, 그리고 주 기억 장치라고 하는 램이 있고, 그리고 캐시 메모리가 있고, 그 다음에 CPU 안에 들어있는 레지스터가 있습니다. 이러한 메모리들이 이렇게 단계적으로 있는 이유는 속도하고 그리고 비용, 그 측면에서 trade-off를 따져가지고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았더니 바로 이런 식으로 됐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이런 설명을 하기 위해서 실제 뭐 아래 한글이나 이런 거를 우리가 모니터 화면에서 떼댕 해가지고 그걸 실행시켰을 때 어떻게 해서 동작한다라는 걸 계속 설명을 했었죠. 모든 프로그램들은 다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보조 기억 장치에 저장이 되어 있는데, 그걸 떼댕 하면은 요게 램 주기억 장치로 불려져, 그러니까 적재가 되고 로딩이 된다라고 하죠. 그리고 이 로딩된 게 이제 CPU로 순차적으로 들어가서 이게 연산을 한 다음에 그 결과가 여러분 모니터 화면에 나타난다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그 과정 중에서 자주 사용하는 거를 캐시 메모리에다 집어넣는 거죠. 그게 바로 이거였죠. 그리고 이 컴퓨터가 최초에 이제 살아나는 과정을 바이오스 칩이 주관해서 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부팅하는 과정. 이 바이오스 칩이 모든 일반적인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개인용 PC에 대부분 바이오스 칩이 항상 하나가 들어있다고 했죠. 그래서 파워를 딱 켜는 순간 이 바이오스가 거기 안에 고정으로 들어있는 프로그램이 동작을 하도록 돼 있다겠죠. 그리고 이 바이오스가 하는 거는 딱 두 가지라겠죠. 하나는 자체 진단을 하고, 자체 진단을 해서 이상이 없으면은 하드디스크에 들어있는 운용체제를 적재를 한다겠죠. 로딩을 해가지고 이 운용체제가 동작하도록 해주는 역할을 요 바이오스가 한다라겠죠. 그래서 이제 드디어 운용체제가 동작하기 시작하면 이 바이오스는 이제 더 이상 동작하지 않는 거죠. 그게 이 부팅 과정이라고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운용체제 OS라고 불려지는 거는 그래서 하드웨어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 요 컴퓨터를 사용자가 실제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 사용자가 신경 쓰지 않도록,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뭘 클릭을 떼댕 하면은 하드디스크 드라이브에 있는 걸 램으로 가져간다 했는데, 램으로 가져가려면 램에 어느 위치로 가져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다 누군가는 해줘야 되는데, 그러한 모든 역할들을 바로 이 운용체제가 다 중간에서 해주는 거죠.
자, 이런 게 이제 운영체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래밍 언어가 있죠. 프로그래밍 언어는 기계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기계어로 되어 있는 그 저급 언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늘상 사용하고 있는 뭐 자바니, C니, 파이썬이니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고급 언어가 있죠. 그래서 보통 이 저급 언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기계어하고 어셈블리어 보통 이 두 가지를 얘기하는데, 지금 현재는 여러분들이 굳이 요 기계어를 굳이 이제 안 봐도 상관은 없죠. 하지만 이제 실제로 해킹 기술을 아주 좀 심도 있게 뭐 분석한다든지 하려면은 요 어셈블리어 정도까지는 해야 돼요. 사실은. 뭐 그거는 이제 나중에 더 얘기하기로 하고요. 그래서 이런 이제 고급 언어를 쓰는데 보통 우리 인간들이요. 그래서 이 고급 언어의 대표적인 것들이 이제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는 대표적인 언어가 자바, 자바 계열, 그러니까 자바, 자바스크립트 뭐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파이썬, 그리고 C 언어, 그리고 C++ 언어, 뭐 이런 언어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되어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래밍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프로그램을 짜는 행위를 코딩한다라고 그러는데, 이 코딩한 요 프로그램 언어, 요 문서를 소스 코드라고 부르죠. 그럼 이 소스 코드를 바로 뭐 컴퓨터 메모리를 이렇게 가져가 가지고 무슨 CPU가 가져가서 동작을 하느냐, 그렇지는 않다라겠죠. 소스 코드가 컴퓨터가 알아먹을 수 있는 언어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게 컴파일러하고 인터프리터 이 두 가지 방식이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컴파일러는 중간에 object code를 만들고 나서 이 object code를 로딩해 가지고 연산해서 하는 거 있고, 인터프리터는 소스 코드를 바로 이제 번역함과 동시에 CPU로 가져가 가지고 동작시킨다고 그랬어요. 중간 그 object code를 안 만들고. 근데 그 컴파일러를 사용하는 대부분이 많은 언어들이 컴파일러를 사용하는데, 컴파일러를 사용하는 대표적으로 하는 언어가 이제 C나 C++ 언어들이 다 컴파일러를 이용합니다. 그 다음에 인터프리터는 대표적인 게 요즘 많이 쓰고 있는 파이썬 언어가 이 인터프리터, 그 컴파일러, 인터프리터를 사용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다 이용하는 게 자바가 두 가지를 다 이용한다겠죠. 그리고 데이터베이스하고 DBMS, 뭐 오라클이니 MySQL, SQL 서버, Informix 이런 것들은 다 DBMS라 했습니다. 어떤 데이터들을 모아놓은 곳을 데이터베이스라고 하는데 그 데이터베이스를 handling할 수 있도록 해주는 관리 프로그램이 바로 DBMS죠. 그리고 SQL은 그런 DBMS에서 인간이 이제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의 특정 데이터들을 handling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language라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네트워크 관련된 건 나중에 또 계속해서 얘기하기로 하고요. 정보보호의 3요소는요, 세 가지를 얘기했었죠. 기밀성, 무결성, 가용성. 그리고 요즘은 거기에다가 플러스 하나를 더해서 부인봉쇄도 많이 얘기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만큼 이 정보보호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그 결정적인 이유가 바로 이거라겠죠. 해커, 공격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수없이 많은 어떤 그 정보보호와 관련된 수없이 많은 파트들 중에서 딱 하나만 그냥 공격해서 성공하면은 그냥 성공인데, 방어는 수없이 많은 그것들 중에서 하나라도 방어를 못하면 실패잖아요. 그러니까 그 모든 걸 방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죠. 뭐 나머지는 또 나중에 계속 하기로 하고요. 프로토콜 layer 표준화 이런 것도 나중에 더 얘기하기로 하고요. 그리고 요 정도쯤은 좀 이렇게 눈에 익숙하게 제가 기억하라고 그랬죠. TCP/IP 프로토콜. 인터넷을 쓰는 사람들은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아야죠. 인터넷에서는 4개의 계층이 있습니다. 물리계층 있고 IP 계층, TCP/IP 계층, 그리고 응용 계층 이렇게 하죠. 물론 이제 물리계층, 뭐 접속 계층, 뭐 그 다음에 요 IP 계층이라고도 하는데 뭐 네트워크 계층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요거를 TCP/IP 계층이라고도 하고 transport 계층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응용 계층이라고 하고, 요 응용 계층 안에 들어있는 것들이 이제 뭐 Telnet이라든가 우리가 웹 브라우저 사용하는 그런 것들, 그리고 이메일, SMTP, 이메일 이런 것이죠. DNS 같은 경우에는 웹 브라우저에서 주소를 이제 그 resolution 하는 서비스죠. SNMP는 망 관리하는 건데요. 이건 나중에 조금 더 할 거니까요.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지난 시간에 했었나요? 알고리즘에 대해서 조금 얘기했었죠. 알고리즘을 잘 짜는 사람이 사실은 프로그램도 굉장히 잘 짜요. 그래서 알고리즘을 이렇게 수업을 듣고 이렇게 트레이닝을 하는 이유가 알고리즘을 많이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본인이 만든 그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의 성능이 좌우가 돼요. 그래서 전에도 뭐 여러분들도 이제 이렇게 그 샘플들을 보면 알겠지만 어떤 똑같은 문제를 주고서 그 문제를 풀이하는 이제 프로그램을 짜는 숙제를 딱 주는데 누구는 뭐 한두 줄이면 그 숙제를 다 풀어요. 근데 누구는 막 한 뭐 30줄을 써야만이 겨우 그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두 줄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1초가 걸렸다. 그러면 30줄을 걸은 프로그램을 실행하는데 만약에 30초가 걸렸다. 그럼 당연히 1초가 걸려서 문제 푸는 게 훨씬 더 좋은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이 알고리즘을 어떻게 짜느냐 이거죠. 근데 이 알고리즘을 표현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다라고 했어요. 말로써 표현하는 거, 그리고 순서도, 플로우 차트를 써서 하는 거, 그 다음에 프로그램 언어를 이용해서 표현하는 거예요. 세 가지가 있다 했어요. 근데 이 세 가지 중에서 프로그램 언어는 또 두 가지로 나누는데 유사 코드, 그러니까 pseudo code, 그리고 프로그램, 말 그대로 프로그램. 그래서 뭐 따로따로 본다 하면은 이제 네 가지 방법이라고도 할 수도 있지만은 대체적으로는 이제 이 세 가지 방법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런 알고리즘을 그러면 누가 더 잘 짰느냐를 따지는데 그게 이제 성능 평가인데 그 성능 평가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크게는 수행 시간을 측정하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알고리즘의 복잡도를 분석하는 방법이 있다고 그랬어요. 근데 수행 시간 측정하려면은 이건 직접 프로그램 다 짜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두 가지 알고리즘을 만들었다. 그럼 이 알고리즘도 프로그램 다 짜야 되고 이 알고리즘도 프로그램 다 짜야 되고 다 짜가지고 해야 되니까 이거는 사실은 이건 뭐 거의 사용할 수가 없겠죠. 결국은 이제 알고리즘의 복잡도를 분석하는 방법을 쓸 수밖에 없죠. 실제 여러분들이 이제 실무에 들어가면은요. 그러면 알고리즘의 복잡도는 어떻게 분석하느냐? 크게 두 가지 복잡도를 따진다라고 그랬어요. 하나는 시간 복잡도, 하나는 공간 복잡도 이거예요. 그리고 그걸 표현하는 게 이제 Big O 표기법을 쓴다라고 했어요. 얼마나 연산을 자주 하느냐.
그러니까 연산이니까 사칙연산 이런 거죠. 덧셈을 몇 번 하느냐, 뺄셈을 몇 번 하느냐, 뭐 곱셈, 그러니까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뭐 이런 것들, 이런 연산을 얼마나 자주 하느냐, 요거를 계산한다는 거죠. 그것도 대략적으로 계산해서 그런 연산을 적게 하면 적게 할수록 당연히 수행 시간이 더 줄어들 테니까 더 좋은 알고리즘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거 알고리즘에 대해서 좀 얘기했었어요. 그 다음에 지난주 시간에 시스템 보안에 대해서 좀 했었죠. 시스템 보안에 크게 6가지 기능이 있다라고 했어요. 시스템을 보호하기 위한 기술로서는 첫 번째가, 이건 아주 가장 기본이 되는 거죠. 계정과 패스워드예요. 계정과 패스워드. 여러분들이 인터넷으로 어딘가에 가입하게 되면은 이게 가장 기본이잖아요. 여러분들도 아이디 만들고 패스워드 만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이디 만들고 패스워드 만드는 요거를 여러분들 시스템 관리자가 되면은 여러분들 시스템 안에서 요걸 해야 되는 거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시스템 보안 기능입니다. 이게 두 번째가 이제 세션 관리요. 이 컴퓨터와 사용자 사이에서의 관리. 요게 세션 관리였어요. 그럼 이제 네트워크에서 이 내 컴퓨터와 저 상대방 컴퓨터 사이에 연결되는 것도 세션입니다. 사용자하고 시스템만이 이게 세션이 아니라 시스템과 시스템 사이에 연결되는 것, 그것도 세션입니다. 어쨌든 이런 세션 관리가 하나 있었었고요. 그 다음에 접근제, 액세스 컨트롤이죠. 이 내 PC에 접근을 허용을 할 거냐 말 거냐라는 거죠. 그래서 이것의 가장 기본적인 게 IP 주소와 포트 번호를 가지고서 일반적으로 이 접근 제어를 하죠. 그리고 요 시스템 안에서 봤을 때 내 시스템 안에 수없이 많은 파일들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리소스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런 리소스들과 이런 파일이나 디렉토리에 누가 접근할 수 있도록 허용해 줄 거냐. 여기에 이제 제가 유닉스를 가지고 설명을 드렸었죠. RWX, RWX 이런 거. 이런 것들이 접근 제어입니다. 그 다음에 권한 관리. 권한 관리는 접근 제어와 접근 액세스 컨트롤과는 또 다른 거죠. 내 시스템에 일단 들어올 수 있는 계정과 패스워드를 이용해서 일단 내 시스템에서는 인증을 받아서 들어와는 왔어요. 인증. 근데 이 시스템 안에서 어떤 어떤 리소스를 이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자산들 중에서 어디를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내가 적절히 제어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권한 관리예요. 이게 접근 제어하고는 또 다른 겁니다. 권한 관리. 그 다음에 로그 관리. 내 시스템 안에 들어와 가지고 이루어지는 모든 행위가 다 기록으로 남는다겠죠. 그게 바로 로그 관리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취약점 관리죠. 모든 시스템은 취약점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그 취약점을 어떻게 관리하느냐 이거죠. 항상 업데이트를 해야죠. 패치를 해줘야죠. 이런 것들이 바로 취약점 관리인데, 이렇게 1번부터 6번까지 이런 6가지 기능들이 시스템 보안 기능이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복습들을 했고요. 그 다음에 늘 얘기하듯이 실습이 MS-DOS하고 배치 파일에 대해서 실습을 해보도록 하고요. 2교시 수업에서 PowerShell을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1교시 수업은 여기서 끝마치도록 하고 잠시 뒤에 2교시 수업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